봉담 나눔 장터. 이른 아침부터 주민자치위원님들이 행사 준비로 아주 분주히 움직이고 있는데요. 봉담 나눔 장터는 내가 쓰던 물건들을 가지고 나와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싸게 파는 아.나.바.다 운동의 일환이죠. 내가 직접 만든 수제품도 판매하고 내가 만든 맛자랑 음식도 판매 가능합니다. 주민이 일상 속에서 문화를 즐기며 나눔과 소통과 화합의 장으로 지역 주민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장터, 봉담 나눔 장터는 건전한 소비 나눔의 문화를 만들고 재활용품 활용, 경제 교육의 장, 문화 교류의 장으로 지역 어린이들과 청소년에게 나눔의 문화를 알리기 위한 주민자치 사업으로 시작되어 매년 사월에서 시월까지 매월 둘째 주 토요일 오후 한 시에서 다섯 시까지 봉담 호수공원에서 구 년 가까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네, 저희 봉담 주민자치위원회에서는요, 어, 매년 사월부터 시월까지 어, 예전에 그 아나바다 개념인 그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는 그런 뜻을 다시 부활시켜서 어, 또 집에 가지고 있는 물건들, 집에서 쓰지 않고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또 우리 읍민들이 가지고 나와서 필요한 사람들한테 거의 나, 나눠주는 수준의 아주 저렴한 그런 가격으로 이 장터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나눔의 장터가 지금 같은 경우는 날씨가 무척 더운데 우리 그 장돌뱅이들을 위해서 어떤 그 그늘막 같은 걸 더 준비하지 않으면은 음, 칠월 달에는 일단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다음 달에는 그런 걸 준비해서 어, 장돌뱅이 하시는 분들도 어려움이 없도록 이렇게 준비하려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좋은 행사를 마련해 주셔서 애들이랑 쉬는 날에 나와서 참여하니까 너무 즐겁고요. 또 가까운 곳에서 즐길 수 있고 멀리 가지 않아도 되고 그런 게 저는 참 좋은 것 같아요. 다음번에도 이런 좋은 행사 있으면 참여하고 싶습니다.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되고 문화공연 마당도 운영되고 있으니 아이들과 함께 손잡고 구경 나와도 좋을 우리 동네 마을 축제입니다.